네, 안녕하세요. 진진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고쳐질 것들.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내가 고쳐야 할 것들이 있잖아요. 뭐 해결되고 고쳐질 것들 있잖아요. 내가 자의적으로 나의 노력하에 고쳐지는 게 있고요. 아니면 어떤 환경이나 상황이 자연스럽게 어떤 충격에 의해서 또는 기분 좋은 일로 인해서 고쳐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심리적인 것, 성격적인 거, 플러스 행운적인 거, 뭐 일적인 거, 연애적인 거 포함해서 어떤 게 가장 올해 하반기에 고쳐질까? 달라져 있을 여러분들의 모습, 올해 하반기를 거쳐가면서 무엇이 고쳐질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4개의 카드를 준비를 했고 밑에 보이시는 팔찌랑 카드를 보시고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번호를 부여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팔찌부터 골라주시고 카드랑 팔찌 골라주시고 제가 번호 매기겠습니다. 우선 카드 선택 시간 드리겠습니다. 잠시 시간 좀 드릴게요. 자, 선택 주셨죠? 자, 이제 번호 한번 부여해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자, 다시 한번 1번, 2번, 3번, 4번이에요. 자, 이제 1번 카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진말씨 팔찌. 자, 리딩 스타트. 자, 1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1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우선은 심리적으로 바뀌게 될 것이, 여러분들은 우리가 남에게 우리가 어떤 좋은 마음을 갖고 베풀 때도 있고, 그쵸? 또 남들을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뭐 헌신할 수도 있고 희생할 수도 있고 다들 그렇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쵸? 인색하게 살 필요도 없잖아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은 좀 우유부단함, 정말 내가 베풀어야 할 사람한테는 좀 못 베풀고 좀 엄한 사람 도와주다가 또 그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게 된다던가, 아니면 좋은 일 하고도 욕을 먹는다던가, 그리고 불필요한 경쟁, 어떤 잡음, 구설수, 약간 억울함 이런 게 좀 많이 나오셔요. 그래서 이게 사실 여러분들의 문제가 있다 이것은 아니고 이걸 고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그간 살아왔던 여러분들의 경험을 토대로 올해 하반기에 성격적인 부분이 아주 크게 바뀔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애매하게 우유부단하게 행동하지 않을 것이다. 쳐낼 것은 쳐낼 것이고 가져갈 것은 가져갈 것이고 챙겨줄 사람은 챙겨줄 것이고 굳이 필요 없는 사람에게까지 내가 바보짓은 안 하겠다. 약간 이런 굉장한 좀 명확해지는 어떤 마인드가 나오거든요. 이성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늘 반복한다고 이렇게 좀 정말 나를 위해주는 사람은 알게 모르게 업신여기게 되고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내가 가질 수 없는 사람한테 퍼주고 막 그러는 경우도 있거든. 아니면 내가 나한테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한테 단순히 내가 외롭다는 이유로, 내가 좀 힘들다는 이유로 뭔가 이게 너무 마음을 쓰거나 너무 베푼다던가 막 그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정말 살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리딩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저도 살아가다 보면 바보 같은 행동을 많이 할 때도 있고 뻘짓할 때도 되게 많습니다. 왜냐면 저도 사람이니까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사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제는 그런 것에서 벗어나게 된다. 그것부터 고치게 된다는 거예요. 고쳐지고 해결될 것 중에 하나가 나한테 불필요한 사람들이나 불필요한 어떤 일거리, 정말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정말 정신 낭비, 체력 낭비, 영양가 없는, 실속 없는 어떤 일들, 현상, 사람, 행동들을 이제는 안 하게 되실 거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것을 확실히 이제는 좀 벗어나게 되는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운도 그렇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 좀 이제는 그렇게 과감하게 쳐낼 것은 쳐낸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 고쳐지고 해결될 게 어떤 이동과 어떤 꾸준한 수입이에요. 이동이라 함은 주로 직장과 관련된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직이나 이동이나 아니면 새로운 사업거리, 새로운 일거리를 향해 여러분들이 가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해서 꾸준한 수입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사실 감정적이고 이성적이고 막 그렇잖아. 때로는 지나치게 내가 너무 지나치게 감성적이셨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는데, 이제는 좀 이성적인 판단과 행동을 하시게 될 것이다. 뭐가 좋고 그름은 없고, 너무 이성적인 사람한테도 감수성이 필요한 거고 지나치게 감수성만 큰 사람한테는 이성적인 게 필요하듯이 어느 정도 지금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딱딱딱 이게 행동하신다.
이제는 자기 객관화가 좀 어느 정도 된다는 말이죠. 어떤 막연한 희망, 어떤 좀 희망 고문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끊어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때로는 사실 그럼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도 많다라고 보여져요. 처음이 힘들지 여러분들 그것을 좀 과감하게 끝낼 것이라고 보고, 좀 실질적으로는 좀 일과 관련된 거죠. 우선은 자, 해결될 게 좀 괜찮은 직장, 꾸준한 수입, 이동. 그러니까 회사가 변동이 되거나 이동을 하게 되거나 어떤 사업체의 변화를 주게 된다던가, 그럼 좀 변화가 크게 예상이 되는데 거기서 이제 꾸준한 수입을 받게 되는 건데, 그게 이제 단순히 나의 기분 즉흥적으로 하기보다는 얘는 뭔가 이제 이성적으로 판단을 함으로써, 왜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정말 저걸 하고 싶고 잡고 싶은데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는 좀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과감해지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어서 일이 더 잘 풀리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우선은 이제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이제 더 이상 이게 착하면, 그거 아세요? 착하면 사람들이 좋아해 줄 것 같잖아. 근데 처음에는 좋아해줘요. 아유, 너 착하다. 그런데 결국은 너무 착하면 이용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디 가서 이제 남 좋은 일을 안 시키게 될 확률이 크다. 우선 그 심리적인 변동이고, 그렇다해서 그거에 대해서 그게 잘못된 행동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이 여러분들한테 유리하게 갈 것이다. 그리고 이제는 망설이고 우유부단한 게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좀 과감해지실 것 같아. 이제는 이렇게 막 눈치 보거나 남을 의식함으로써 뭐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해야 하는 행동, 일들에 대해서 좀 기가 죽거나 움츠렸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많이 없어지는 걸로 보고 있어요. 고쳐지는 게 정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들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것부터 하나하나 고쳐나가면 사실 갑자기 제너럴 타로에서 가장 많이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좋은 일, 행운, 대박, 횡재 뭐 그런 거잖아. 연애, 인연, 귀인. 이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행동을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바라는 것들에 대한 리딩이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오늘의 주제는 내가 고쳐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러한 행동이 고쳐짐으로써 운도 풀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환경으로 가고 있고, 그럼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가만히 있어라가 아니라 좀 내가 너무 이렇게 우유부단하고 좀 너무 쭈삣쭈삣거리고 조금 남 좋은 일 너무 시켜주고 구설수에 내가 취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무섭거든. 사실 구설이 있거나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는 것 같고 그러면 기가 죽을 수밖에 없고 위축된단 말이야. 그 위축되지 말고 이제는 좀 더 당당하게 세게 나갈 땐 나가야 된다. 싸우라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좀 눈치 보지 말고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쳐낼 건 쳐내고 가져갈 것은 확실하게 가져가는 여러분들의 현명하고 이성적인 모습이 요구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이 풀려. 우선은 가장 첫 번째는 약간 나를 헐뜯거나 구설을 유발하는 주변 사람들이 이제는 여러분들한테 함부로 하지 못하게 되고, 그냥 입 다문다는 거지 이제. 입 탁.
속된 말로 이제 입 싸문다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들에 대한 언급을 많이 안 하게 될 것이고 공격을 안 하게 될 것이고 어떤 업무적 일적으로 많이 풀리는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올해 하반기는 가장 도드라지게 고쳐지는 게 이런 부분이다. 이동 기회가 오거나 또 다른 일거리가 나오신다면 과감하게 움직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1번 카드 해석 끝. 자, 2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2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타로 카드에서는 여러분들에게는 과거에 대한 트라우마나 우울감, 어떤 정신적인 아픔 이런 카드가 좀 부각돼서 나오고 있어요. 오늘의 주제는 고쳐질 것이잖아요. 근데 사람은 누구나 트라우마가 있고 다 각자 누구나 정말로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누구나 각기 가지고 있는 정서적인 또는 정신적인 아픔이나 불안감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고 우울감이라는 것은 사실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것처럼 창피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좀 불면증, 좀 수면장애, 그리고 정신적 트라우마, 저 같은 경우도 막 이렇게 막 유튜브를 하고 막 말을 하잖아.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그리고 이게 막 저도 예전에 살아왔던 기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가끔은 막 그럴 때가 있어. 아, 내가 왜 그 말을 왜 했지? 막 괜히 나 스스로 자책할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유튜브에서 왜 그딴 말 왜 했지? 아씨, 쪽팔려. 아, 걔 존나 쪽팔려. 막 이러고, 막 이럴 때도 있고. 그리고 갑자기 옛날에 중학교 때 잠깐 싸웠던 새끼가 생각이 나면, 아, 내가 걔한 어떻게 보면 내가 피해자가 되는 건데 왜 그때 그렇게 뿐이 못했지? 막 이런 거. 그리고 누구나 그런 게 다 있단 말이야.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그런 카드라고 여기가 나오는 게. 그러니까 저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사실 그거를 제가 그거에 되게 굉장히 그런 순간이 오면 짜증나고 열받고 막 기분이 이상해질 때가 있는데 그걸 잘 넘어가는 편이에요. 저는 운동으로 푼다던가 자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고, 사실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는 거의 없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 저는. 근데 그게 제가 노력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여러분 이게 저는 이 환경이 참 중요한 것 같아. 아싸리 바빠지거나 운동을 한다던가 뭔가 환경이 내가 아니면 어떤 일을 하든지 아니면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거나 내가 뭘 열심히 함으로써 성취를 내잖아요. 성과를 내고 성취를 내면 그런 거 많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성취라는 게 무슨 무조건 얼마를 크게 벌고 그게 다 전부가 아니라 작은 거부터 성취감을 느끼면서 하나하나 발전한다는 그런 기분이 들면 이런 건 없어지는 거거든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병원을 가서 약을 먹거나 그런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근본적인 것은 치료가 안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 내가 그러니까 너희들 여러분들도 그러세요가 아니라 제가 이런 식으로 극복했다 했듯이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운이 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약간 트라우마, 자존감이 낮아져 있고 자신감이 떨어지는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서 어떤 이제 고쳐질 것이 이제 우울감 해소, 우울증 극복, 자존감의 상승, 자신감, 어떤 건전한 생각, 나쁜 생각을 다 떨쳐낸단 말이야. 이제는 자신감이 붙게 되고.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는 계기가 갑자기 자고 나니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이제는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쓰임이 생긴다는 거죠. 어떤 자격증 취득이 예상이 되고 신분이 올라가고 명예가 올라간다. 내가 하는 일, 작품, 사업, 프리랜서가 대중들이나 고객들에게 유명세나 그래도 알려질 일이 생기고, 그리고 뭔가 이제 여러분들을 찾는 공적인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야. 진짜 그런 게 굉장히 여러분들 막 그런 게 진짜 나의 그 트라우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극복해주는 하나의 원인이라고 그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이성이 다 해결, 여러분 이 연애도 하시고 다 할 거 아니야. 이제 이성운이 들어오면 여기서 연애운을 언급할 필요성은 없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성이 다 해결해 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연애는 인간의 욕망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연애라는 그 가치에 대해서 너무 높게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사실 사랑, 연애 너무 중요하죠. 제가 뭐 비사랑론자, 뭐 사랑을 무시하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특히 연애는 정말 찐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연애들은 가치가 엄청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 거의 저밖에 없을걸. 그런데 저는 그렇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면 연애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질 않아요. 오히려 연애가 우리를 더 피폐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뭐 이성 만나지 말아라 그게 아니라 이성을 무조건 만나셔야 돼. 왜냐면 외롭잖아. 뭐 욕망이라는 게 있잖아. 이쁜 여자, 이쁜 멋진 남자, 능력 있는 남자, 이쁜 여자, 몸매 좋은 사람 만나보고 싶은 게 사람의 욕망이잖아. 그 욕망만 채우고 거기서 정서적인 어떤 교감만 느끼면 되지, 거기에 너무 매몰돼가지고 중요한 것을 놓치면 더 우울증이나 이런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커진단 말이야. 도움이 안 된다고 그런 사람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연애로 풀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나오는 카드는 여기 이성 카드가 세게 나오고 연애 관련된 카드가 나오면 제가 그 얘기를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에게는 좀 커리어를 좀 약간 상승시키는 게 어떨까. 곧 이번 하반기에 고쳐질 게 커리어의 상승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그 일들, 저는 주로 전문직들이 많으실 것 같아. 지금 고위 여사제 카드, 월드 카드, 교황 카드, 행맨 카드 막 이렇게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의료계 종사자도 많을 것 같고, 좀 약간 이게 의사나 약사나 뭐 예를 들어서 뭐 간호사나 등등 의료 의학 계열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교육계도 많을 것 같고, 뭔가 나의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 그런 자격증을 가지고 한다던가 전문 지식을 활용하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한 커리어를 쌓게 되고 그런 것을 상승함으로써 사람들한테 인정 욕구를 받아야 되는 시기란 말이죠. 그게 고쳐진다는 것이고 이제는 엄청나게 좋아지는 운으로 가고 있어요. 만약에 내가 취준생이고 만약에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격증 취득 합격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고쳐질 게 뭐냐? 우울증 같은 거 없어지고요. 트라우마 생각이 많이 안 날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내가 하는 일이나 작품이 알려지는 거야. 사람들이 여러분들 알아주는 거야. 찾으러 온다고. 여러분들 외지에 있고 구석에 있어도 찾아오게 되는 운이란 말이에요. 그만큼 긍정적인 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이 어쨌든 이런 운을 잘 활용하시고 여러분들이 좀만 바뀌려고 하신다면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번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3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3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고쳐질 거, 해결될 거, 다 과거랑 연관이 있는 카드가 나와요. 주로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지금 뭐 잊지 못하는 이성, 이게 꼭 쓰레기 같은 전남친, 전여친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재회 얘기하면 이게 되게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너무 막 예를 들어서 내 돈 갖고 튀고 잠수 타고 막 되게 나한테 나쁜 행동을 가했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된다, 그런 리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게 약간 연민의 감정, 여러분들만의 그 꼭 그거 있잖아. 연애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마음속에 이렇게 조금 자리 잡고 있었던 사람, 좀 좋은 추억이, 좋은 추억입니다. 좋은 추억, 그리움이 있는 사람, 뭔가 이렇게 정말 과거로서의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어렸을 적의 어떤 동심, 순수한 마음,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사실 좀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재회가 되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고쳐질 게 내가 과거의 것을 다시 잡게 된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연애적으로 우선 보자면 재회운이 떴다. 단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그리워하는 사람이고, 자꾸 이제 나와의 어떤 좀 연이 있었던 사람이랑 이어지게 되는 운이 있어요. 꼭 연애를 안 했더라도 한때 호감이 있었지만 어떤 상황이나 환경적으로 어긋났던 거, 나는 쟤를 좋아했었는데 쟤가 이미 애인이 있어서 안 되는 경우도 되고, 아니면 쟤랑 잘 되고 싶었는데 이미 나는 다른 사람을 선택을 해가지고 어떻게 애매하게 꼬여서 타이밍이 어긋났던 이성도 포함이 되고, 그러한 사람이 지금부터 올해 하반기에 나타나게 된다는 거, 다시 연이 이어진다는 거죠. 재회운이 있다고 보여져. 그런 쪽으로 다시 만나게 될 가능성이 크다. 이게 우선 첫 번째로 해결될 문제인데, 사실 이것은 어떤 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미련이 자꾸 나와.
일, 연애 쪽으로 뭔가 아이씨 아까워, 아이 아쉬워, 아이씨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아 어떻게 아우 나 막 그런 거, 막 그런 것을 잡게 되는 거야. 이게 고쳐지게 되는 게 우리가 이제 마음속에 아니면 머릿속에 어떤 미련이 많이 남아있는 아쉬움을 보통 다 떠나보내게 되거든. 우리가 어떤 기회를 놓쳐도요, 이거 웬만해서는 못 잡아요. 못 잡게 되는데 다시 그 기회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얼마나 반가워요. 그쵸? 그래서 우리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에게는 그러한 어떤 과거와의 어떤 한때 포기했었던 게 있었대요. 예를 들어서 나는 연예인이 되고 싶었는데 그걸 포기해야 됐고, 나는 뭘 하고 싶었는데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어떤 현실적인 문제, 아니면 내가 만났던 사람 때문에 그런 것을, 가족 문제도 있었겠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가 있죠. 그런 것 때문에 포기해야 됐던 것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다시 그 기회를 잡게 되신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다시 잡고 살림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다시 예전 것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이성이든 일이든 어떤 여러분들의 미련이 해결이 되는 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좀 부동산이나 어떤 땅 쪽으로 뭐 내가 투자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것도 있어요. 뭐 내가 예전에 좀 살았던 곳, 내가 잠시 몸담았던 지역에, 잠시 머물렀던 지역에 그 근처에 다시 어떤 뭐 땅을 사게 된다던가 집을 사게 된다던가, 아니면 그쪽으로 뭘 알아보게 된다거나, 뭐 추억이 깃든 장소에 기회가 있다, 뭐 이런 게 나오니까 그런 것도 잘 살펴봤으면 좋겠고, 어떤 회사나 직장 같은 것도 내가 예전에 가려고 했다가 못 갔던 것들 있죠. 그런 데를 한번 다시 알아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요약하자면 고쳐지고 해결될 게 내 미련을 이제는 해결할 수 있다. 올해 하반기에는 과거에 아쉬움이 있었던 것을 해결을 하게 되고, 과거에 안 좋게 끝났던 친구, 안 좋게 끝났던 사람과의 화해가 되는 것도, 갈등이 봉합이 되는 것도 해당이 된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좀 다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과거에 업보를 청산할 수 있는 긍정적인 기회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굳이 어떤 쪽이냐? 연애 쪽으로 봐. 이게 제너럴이다 보니까 이게 다 해결되진 않을 거란 말이야. 뭐 갑자기 뭐 제가 이 리딩한 대로 여러분들이 뭐 갑자기 다 해결되면 말이 안 되는 건데, 굳이 하나를 말하자면 연애 쪽입니다. 연애 쪽으로 재회나 과거 사람과의 인연이 다시 시작될 확률이 아주 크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3번 카드 해석 끝.
자, 라스트 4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우리 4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고쳐지고 해결될 것은 우선은 좀 금전 쪽이라고 보여질게요. 내가 투자를 했는데 투자금을 원금도 회수를 못했다던가, 아니면 내가 투자 또는 어떤 돈을 썼던 거에 대해서 아직 돌려받지 못하는 것들, 뭐 빌려주는 것도 포함이 되겠고요. 아니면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못 받고 계시는 분들, 약간 이러한 좀 규모가 큰 금액들 있잖아. 이제 월급보다 큰 금액이 들어올 수 있는 모습이에요. 100%까지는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100만 원을 원해. 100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70에서 80, 최대 80까지는 들어오지 않을까, 80%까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아예 안 들어오고 절반만 취하는 게 아니라 이득은 좀 남긴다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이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살짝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같은 시국에, 어려운 시국에 여러분들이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게 해결되는 부분인 거겠죠. 그리고 어떤 문서와 계약과 같은 게 좀 나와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프리랜서나 어떤 나만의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계약으로 먹고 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계약이 진행이 돼야지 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그 계약이 될 듯 하다가 안 됐을 경우가 커. 지금 현재 상황이 고쳐지고 해결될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될 듯 하다가 안 됐던 거, 그 돈, 계약, 그러니까 돈과 계약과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업무적인 것도 되겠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될 듯 하다가 안 됐다 이런 모습이고, 좀 침체되고 좀 약간 막연하고 좀 답답한 시국이라고 나오기는 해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자포자기하는 쪽으로 갈 무렵에, 자, 시점은 지금 한 6월 달부터 올해 하반기까지 모습 전반적인 그냥 느낌을 보는 거예요. 제가 정확한 월별을 따로 뽑아보진 않겠지만 올해 하반기에 큰 돈이 들어오고 계약을 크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바빠질 것이고 활동을 크게 하시는 쪽으로 나오고 있단 말이야. 일도 많이 들어오고 돈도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주의할 게, 그나마 진짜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게, 너무 바쁘고 내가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세월아 네월아 보내면서 지내는 것보다 내가 정말 정신없이 일하고 바쁘게 활동함으로써 체력이 좀 나빠지면 좀 건강 걱정도 해야 되잖아. 차라리 그게 좀 나을 수도 있다는 거야, 제 말은. 여러분들 건강 나빠져라 이게 아니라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좀 체력이나 건강 부분을 지금부터 신경을 좀 써주세요. 왜냐면 앞으로 하반기에는 굉장히 많이 바빠지시기 때문에 어떤 좀 영양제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정말 우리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만큼 스트레스나 어떤 노동 부분에서 많이 빡센 카드가 나오기는 해요. 근데 그냥 돈도 안 들어오고 집에서 쉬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요? 그쵸?
이게 내가 어떤 결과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함으로써 결과도 안 나오고 돈도 안 들어온다면 그게 문제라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어쨌든 돈 아니면 일 이런 거에 대한 성과가 굉장히 크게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좀 고쳐질 거, 해결될 것은 어떤 이런 금전과 계약, 문서, 일과 관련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한번 좀 다른 카드도 한번 뽑아볼게요. 그러니까 약간 무산됐던 것들, 뭔가 이제 내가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 돈이 들어오는 데 있어서 무산, 파산, 뭐 이 직전까지 갔던 것들이 갑자기 빠르게 전개가 되는 거예요. 엄청 큰 기회가 오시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안 돼, 아예 안 됐다, 막 이런 느낌? 뭐 입시로 비유를 하자면 추가 모집을 뜬 거야. 근데 이제 절대로 내가 저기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갑자기 미달이 나가지고 내가 갑자기 들어가게 되는 경우, 그런 게 해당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약간 근접하게 있는데 못 가는 거야. 아, 저 경쟁자들 또는 이것만 좀 해결이 되면 내가 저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게 애매하게 안 된 상황에서 그것이 해결이 됨으로써 들어가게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뭔가 이제 내가 예비 후보로 갔다가 이제 내가 이 본 궤도에 진입할 수 있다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좀 금전 부분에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좀 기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 모습이니까 꼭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는 돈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풍족한 시기를 보낼 수 있고, 이때 돈을 많이 모아야 되겠죠. 벌리면 아싸 하겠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게 사실 모으는 거 아닐까 싶어요. 금전은 들어올수록 모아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는 되도록이면 좀 돈이 들어오면 돈을 씀씀이가 커지거든. 그래서 막 쓰기보다는 많이 모으려고 하는 그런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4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4번 카드 해석 끝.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